구시포 해수욕장으로 왔는데요. 여긴 고창이에요. 근데 잘 보셔야 됩니다. 부안 쪽에 구사포 해수욕장이 있고 여기는 구시포입니다. 고창. 네, 여기 입구 쪽인데 이렇게 상가들이 쫙 돼 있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네, 여기 조그만 슈퍼들은 굉장히 많아요. 음식점도 있고, 네, 횟집 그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건데요. 캠핑장 쪽으로. 바로 앞쪽은 물이 지금 좀 빠졌는데 물이 이따가 또 여기 앞쪽까지 쭉 들어옵니다. 서해 쪽이니까 여기도 낙조가 굉장히 좋고요. 네, 여름에는 여기 안전관리요원들 이쪽에 계시고요. 샤워장이 여기 입구 쪽에 있어요. 여자 샤워, 남자 샤워. 유아가 2,000원, 대인 3,000원. 네, 공용 화장실 바로 앞쪽에 있고요. 여기가 발 씻는 곳입니다. 발부터 씻고 화장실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모래놀이 하셨으면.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요. 네, 쭉 보시면 저기 앞쪽에 세븐일레븐 편의점도 있고요. 여기 화장실도 오전 9시 정도부터 청소를 계속 하십니다. 네, 지금은 깨끗한 상태더라고요. 네, 텐트를 낚시하시는 분인가 봐요. 바다 쪽으로 쳐놓으셨네요. 네, 쭉 돼 있죠? 앞쪽 등대가 있어가지고 저녁에는 이쁩니다. 저쪽 끝까지 가시면 왼쪽으로 돌아서 오토 캠핑장이 또 있어요. 네, 저는 이쪽에다가 설치를 해놨는데 해넘이 정자, 네, 화장실 뒤편으로 여긴 장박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장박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계십니다. 지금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쪽은 평상 대여를 해주시는 분들, 지금 뭐 시즌 끝나가지고 지금은 안 하시고, 튜브 안 갖고 오셨으면 이쪽에서 빌리셔도 될 것 같고요. 전기도 빌려줍니다. 여기는 전기를 따로. 볼까요? 보이시죠? 평상 대여, 전기 대여. 입구 쪽이 좋긴 한데 어제 자리가 없었어요. 네, 지금 또 비어있네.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쭉 돼 있고, 네, 저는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주변 정리는 좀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많이들 계시죠? 근데 사람이 없는 곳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 재활용 쪽이고, 네, 박스, 플라스틱 캔 같은 거. 근데 여기 정리를, 청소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엄청 지저분하진 않은데, 네, 약간은 그렇습니다. 다행히 개수대, 네, 물이 콸콸 나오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쓰레기 무단 투기 단속 촬영 중입니다. 적발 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지 맙시다.
네, 콸콸 나옵니다. 뒤쪽은 캠핑카도 들어와가지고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이쪽은 데크가 있어서 대여 같아요. 이쪽은 사유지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화장실까지 보셨으니까 거의 다 보신 것 같아요.